저는 올해 스물일곱 살 여자입니다.
쭈꾸미도 모래 씹히는데 이건 모래 씹히면 안 먹어?
쭈꾸미 모래하고 이 모래하고 같냐?
왜? 똑같은 모래, 바다에 나는 모래랑 땅에 나는 모래인데.
부모님과 사소한 일로 티격태격하고 음! 남자친구와 데이트 날을 손꼽아 기대하고 친구와 만나 노는 게 좋은 평범한 이십 대 여자입니다.
아, 원래 튀는 게 있...
그냥 보기엔 평범해 보이는 그녀. 하지만 그녀에겐 특별한 뭔가가 있습니다. 톡톡 튀는 개성 만점 엠지 소녀의 깜짝 놀랄만한 변신. 그녀의 또 다른 정체는 도심을 달리는 버스기사인데요. 올해로 사 년차 매일 버스를 타고 달리는 눈에 띄는 그녀. 앳된 외모와는 다르게 실력만큼은 베테랑입니다.
이거 주시면 이제 켜질 거예요. 갑시다. 하나, 둘, 셋.
잘해요, 운전. 대한민국 저 나이에 버스 운전하는 여자가 없죠.
버스가 승객의 발을 대신해주는 대중교통이잖아요. 재밌기도 하고 운전을 좋아해서 그래서 지-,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일곱 살 부천에서 버스기사로 일하는 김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도로 위의 히어로 김혜원 씨입니다. 약 팔십만 명의 부천 사람들의 든든한 발이 되어주는 게 있습니다. 다름 아닌 버스인데요. 새벽부터 밤늦은 시간에 이르기까지 수십여 대의 버스들이 시민들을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버스들이 모이는 공영차고지. 혜원 씨의 하루는 공영차고지에 출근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더 세게.
출근하자마자 음주 측정부터 하는 혜원 씨. 오늘도 무사 통과네요. 일반 사무실과 다르게 환전통만 덩그러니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이곳은 버스기사 전용 사무실로, 올해 스물일곱인 혜원 씨는 부천 버스기사 중에서도 가장 어린 여자 버스기사입니다. 하지만 벌써 사 년 차로 버스와 관련된 일에 대해선 모르는 게 없을 정도입니다.
간식. 간식이에요, 간식. 오후조에만, 야간조에만 저녁이랑 간식.
왜 오전 없어요?
오전에는 아침, 점, 점심 다 줘요.
스무 대의 버스가 오전조와 오후조, 이 교대로 나누어 운영 중인 노선버스. 혜원 씨는 교대를 위해 서두르는데요.
승객들에겐 그저 잠깐 들렀다가 가는 곳이지만 혜원 씨에겐 개인 사무실인 버스. 승객석 상태나 안전용품이 제대로 있는지 확인하는 일 역시 혜원 씨의 몫입니다.
비상용 망치도 각 차에마다 무조건 네 개. 여기 하나, 둘, 셋. 여기 네 개.
하차벨 점검도 빠질 수 없는데요. 그냥 보기엔 같아 보이는 벨이지만 장애인을 위한 하차벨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
띵동, 띵동. 그냥 이 소리잖아요. 여기가 불이 들어와요. 운전석에는. 근데 리프트 이거는 지금 안 눌렸죠. 그럼 눌러볼게요. 소리도 달라요.
훨씬 기네요.
네, 훨씬 길고 스탑 장애인용 이게 아. 떠요. 이걸 눌러야 기사분이 오른쪽 그 보도블록에 붙여가지고 이제 그 리프트로 내려줘야죠.
승객석 쪽 점검이 끝나면 이번엔 혜원 씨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운전석을 점검할 차례인데요. 어? 버튼들이 특이한데요?
이게 등등. 이게 앞문 여는 거예요. 이거는 간판등. 끄고 키는 거. 히터 일, 히터 이, 히터 삼.
어디 하나 이상이 있는 곳은 없는지 꼼꼼하게 점검을 마치고 난 뒤에야 공영차고지에서 출발하는 혜원 씨.
오늘도 안전운행하겠습니다.
승객을 태우기 위해 버스가 출발하고 스물일곱 살 김혜원이 아닌 사 년차 버스기사 김혜원의 하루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마스크 위로 슬쩍 보이는 얼굴은 이제가 대학생으로 보일 정도로 어리기만 한데요. 운전대를 붙잡고 있는 손은 베테랑 기사들 못지않습니다. 혜원 씨가 운전하고 있는 버스는 대장동에서 시작해 송내역까지 운행되는 버스로 중앙공원과 시청 등 부천의 주요 장소를 다니기 때문에 출퇴근이 아닌 시간에도 승객들이 즐겨 찾는 편입니다.
네.
사 년차가 되고 운전에도 익숙해지면서 승객들의 질문에도 척척 대답해 줄 수 있을 정도로 노련해졌습니다. 또 앞만 보고 운전하느라 어깨에 잔뜩 힘이 들어가기 일쑤였던 초보버스 기사 때와는 다르게 몸도 마음도 한결 여유로워졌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상대편 버스 기사와 마주치면 인사할 수 있는 여유까지.
그뿐만이 아닙니다. 보지 않아도 언제 신호가 바뀔지 척이면 척 맞추는 능력까지 생겼다는 혜원 씨.
이게 다니다 보면 신호체계도 외우게 돼 있어요. 여기 지금 직진이잖아요, 이렇게.
응.
직진 끝나면 좌회전이에요. 이것도 <laughs> 저 뒤에 재당정에서 나올 때부터 알아요. 차들이 움직이는 거 보면. 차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면 어, 여기서 조금 속력을 내면 내가 저 신호를 받겠다. 근데 차들이 이렇게 안 오고 이렇게 오고 있네? 그러면 아, 이미 내 신호는 끝났구나. 천천히 가지. 이렇게 다 알죠. 동시신호 이제 켜질 거예요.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네, 켜지죠?
오, 진짜 켜졌네요.
이 신호체계를 잘 아는 거는 일단은 앞뒤차 간격도 맞출 수 있는데 일단 여기 이제 보행자 신호등도 어떻게 켜지는지 사람 건널 때 주의해야죠. 저 신호가 이제 몇 분이면 꺼지겠다고 다 알아요. 지금 파란불 켜졌죠? 이제 건너가서 또 정류장이 하나 있죠? 그럼 사람, 손님이 많으면 못 타요. 못 넘어가요. 파란 신호. 이제 좌회전 켜질 거야. 켜지죠? 이것 때문에 집 근처도 다 외웠는데. 직업병인가 봐요.
지금은 어엿한 버스기사로 활약 중이지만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많은 편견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꼬맹이, 키가 작은 여자 꼬맹이가 스물세 살이 와가지고 버스 기사를 한다고? 그것도 마을버스 언니가 시내버스를? 오, 못할 것 같은데 다들 조금 아, 아니, 아, 좀 힘들 것 같다 약간 그러셨죠. 버스가 승용차보다 크기도 크고 폭도 넓잖아요. 그러니까 사고도 좀 많이 나고 무서웠죠. 한 이 년째 되니까 이제는 좀 능숙해져가지고 이제는 사고도 안 나고 아, 어떻게 하면 사고가 나니까 방어운전을 해야겠다. 그만큼 경력? 약간 노하우 같은 것도 생긴 거죠.
약 세 시간에 이른 운행을 끝내고 종점에 도착한 혜원 씨. 혜원 씨와 같은 노선을 운행 중인 버스들이 먼저 정차 중인데요. 버스기사들 각자의 성향에 맞춰서 그대로 버스 안에서 머무르거나 식사하거나 하면서 출발 전까지 휴식을 취한다고 합니다. 그중에서 혜원 씨가 선택한 건 식사인데요.
밥 먹어야지. 밥 먹었어? 어. 식사해야죠. <laughs> 맛이 없어요?
맛있어. 이거 먹어봐.
이 제일 좋아하는 거 나온다.
부담돼요? 왜 도망가요?
아니, 난, 난 초상권 있잖아. 맛있게 먹어.
네.
결국 외롭게 혼자 먹게 된 혜원 씨. 혼자 먹는 밥이지만 전혀 아쉽거나 서운하지는 않습니다.
오전반에는 이렇게 점심 먹으면 그냥 기분이 좋아요. 바로 밥 먹고 한 바퀴 돌고 퇴근하니까. 집에 가면 제 시간이니까. 근데 오후반에 저녁을 여기서 먹고 있으면 아, 집에 가고 싶다. <laughs> 오후반에는 밥 먹는 거 맛 없어요. 먹기 싫어요.
식사 도중 뭔가 떠오른 혜원 씨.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책상 위의 종이를 살펴보는데요.
사십오 분 차. 열 시 사십오 분. 열 시 사십오 분.
저게 뭐예요?
시, 어, 출발 시간이요. 운행 정, 운행 일지.
아, 사십오 분이라는 거는 누가 출발하는 거예요?
열 시 사십오 분 제가요. 열 시 사십오 분 차. 지금 이십사 분이니까.
꼼꼼히 스케줄을 확인하는 모습은 사회 인포스가 넘치는데
갑니다.
소금 이렇게 넣었어.
정시간에 나가요. 사십오 분.
천천히 가.
빨리 갈 건데요.
이럴 땐 영락없는 어린애입니다.
네, 잠시만요, 어르신. 아직 시간이 안 됐어요. 이게 시간이 돼야 찍혀요. 앉아 계세요. 아, 앉아.
매일 정해진 스케줄에 맞춰 운행해야 하는 버스. 이렇게 정해진 일과를 따라가는 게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쉰 적이 있는데요. 그래도 몇 개월도 안 돼 다시 버스 운전석에 앉게 된 건 버스를 운전하면서 만났던 잊지 못할 사람들 때문입니다. 하루 평균 약 삼백 명의 승객을 태우고 움직이는 혜원 씨. 한 분 한 분 다 기억하지는 못해도 기억에 남는 승객들이 있다고 합니다. 취객들을 상대할 때 도와줬던 승객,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대신 화를 내줬던 승객. 이러한 기억들이 있어 버스를 떠날 수 없다는 혜원 씨.
손님 중에는 서울 버스 기사분이 탔어요.
음.
그러더니 앞에 앉더니 종이 달라고, 그래서 종이 요만한 걸 이렇게 해서 저 주는데 이름 써가지고 성함이랑 전화하라고 뽑아줄 테니까 음, 서류 넣어보라고.
아, 진짜요?
많아요. 그분이랑. 그리고 막 할아버지 분들 타면 고생한다고 막 만 원짜리 던져주고 퇴근하고 밥 사 먹으라고 몇 분 있어요.
키도 작고 체구도 작아서인지 더 기특하게 보는 것 같다는 혜원 씨.
회차한 거예요, 회차지. 그냥 사거리에서. 이제 가야죠. 반대 방향으로.
아니, 지금 보니까 목소리 여자네.
어떠세요?
아유, 좋, 커서 있으면 좋죠.
불안하거나 그러지 않으세요?
아유, 불안하지 않아요. 요, 요새 젊은 애들 얼마나 똑똑하게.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같은 노선을 오래 운전하다 보니까 얼굴을 보면서 응원하거나 격려해 주시는 분들도 생겼다고 합니다.
저분 잘하세요.
어, 아세요? 많이 봤어요?
예? 예, 처음부터 봤는데 처음에는 학생인 줄 알았어요.
네.
너무나 이제 그렇잖아요. 예, 나이가 앳돼 보여가지고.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잘하시잖아.
저희가 타고 좀 편하지, 저희가 좀.
아, 좀 더 부드러워요?
그렇죠.
그렇게 운행을 마치고
누르고 돌려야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원이 왔어.
안녕하세요.
들린 김에 배차표를 확인하는데 이 숫자들은 뭔가요?
내일은 막전차네. 이거 내일 시간표요.
아, 음.
내일 시간표.
아니 아니 아니요. 이 살이 쫙 빠지면은 뭐 병이 있는 거예요.
아니 왜 그러냐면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아 근데 오늘 병원 가니까 역시 육십사 킬로그램에서 갑자기 십육 킬로그램가 쪘어.
쪘다고요?
어.
맨날 이거 드셔서 그래요.
아니요.
그쵸, 어제 어제 좀 많이 먹었지.
그러니까요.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뭐가 가장 취약하냐면은 이 뼈 고밀도가 가장 취약해요.
근육이
이거 가서 뼈 고밀도 이거.
혜원 씨는 선배들의 이야기가 잘 이해가 안 되는 모양인데요.
살이 없으면은 더 심해집니다.
관절 뭐 아픈 데 있어요?
아니 없어요. 저 튼튼해요. 젊어서. 아니, 젊어서.
젊어서 튼튼하다는 혜원 씨가 향하는 곳은 안전교육이 열리는 회의실. 갑자기 의자를 설치하는데요. 누가 시켰나요?
제가 막내니까 해야죠.
이제는 후배들도 많이 들어왔지만 나이로는 여전히 막내인 만큼 먼저 나서서 일한다는 혜원 씨입니다.
네.
이거 설치해요. 의자.
아.
좋죠?
예.
네, 우리 이거 설치하고 끝나고는 그냥 빨리 가죠, 집에.
아, 아니, 우리는 이 설치만 해도 돼. 안 해도 가도 되지.
귀염둥이 막내를 누가 이기겠습니까? 결국 가던 길을 멈추고 혜원 씨와 함께 의자를 설치하는데요. 혼자 하던 걸 둘이 하다 보니 순식간에 끝이 납니다.
조장님, 저 의자 다 깔았는데, 의자 다 깔았는데 선물 안 줘요?
무슨 선물을 주시는가 했더니만.
안 돼요, 이거. 아니, 마스크 말고. 사인해야 돼요?
혜원 씨가 마냥 귀여운 선배들.
혜원 씨 처음에 이거 왔을 때 좀 어땠어요? 지금 같았어요?
내가 처음 교육을 가르쳤어요.
아, 그래요?
네, 여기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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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을.
어땠어요, 그때는?
아무래도 이제 저 조그만 친구 하니까 옮겨오고 아유 아저씨 나 아유 너무 무서워요. 예, 그래서 근데 좀 지나니까 또 배짱도 있어갖고 잘하더라고요. 젊으니까 습득하는 게 빨라.
확실히 그래요? 저 나이에 버스 하러 온 사람이 있어요?
없었죠. 아, 대한민국 저 나이에 버스 운전하는 여자가 없죠. <laughs>
경계석에 근접을 하게 되면 뭐를 해줘야 돼요? 차에 뭐가 있어요?
크락션?
크락션.
하루에도 수백 명이 타는 만큼 첫째도 둘째도 안전이 중요한데요.
이걸 안 봤다는 거예요. 인도에 있는 사람 머리에 알고 있죠.
어느새 심각해진 분위기.
억울하다고 그럼 경찰은 어쩔 수
상동시장에서.
할머니?
없어요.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음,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하지.
그 딱지 여기 쓰고 나오면
진짜?
그래, 견적이.
덤팁니다. 근데 아까 전
구급차 왔던 날?
어.
상황 이거 말고 바로 전... 자, 그러면 또 뭐가 문제가 있냐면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는 운전자가 내가 준수해야 될 사항들을 다 준수했느냐가 다 깔려야 돼.
한 시간이 넘게 이어진 안전교육. 혜원 씨의 얼굴엔 지친 기색이 역력합니다.
수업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집에 갑시다.
항상 이렇게 버스 하다 보면은 엄청 예민할 것 같아요.
많이 나, 네, 신경 많이 써야 돼요. 특히 할머니다가 애기들 안고 타는 애엄마들 많이 신경 써야 돼요.
버스 운행부터 안전교육까지 기나긴 하루가 끝나고 혜원 씨 퇴근하면 뭐 하실 거예요?
집에 가서 밥 먹어야죠. 남동생도 있을 거고, 아빠도 있을 거고, 오빠도 있을 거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식사할 생각에 없던 힘까지 불쑥 납니다.